자, 이번에 세 번째 시간. 자, 교재 이십구 페이지 이제 삼 번, 니은의 삼 번. 내가 싫어하는 사람과 그 이유를 적고 극복 방안 기술하시오. 요즘에 또 왜 이거 갖고 참, 나 막, 내가 경찰 면접하다가 진짜 사람 다, 내, 내가 성격 파탄 나버렸는데, 싫어하는 사람 적고 유형 이제 적으라고 그래요. 유형 얘기하고 여기서 극복 방안이라고 해버렸습니다. 네가 그렇게 싫었는데 극복하려고 그렇게 노력했다는 얘기지. 이제 여러분들 그리 가버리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있어요. 중요한 게 뭐냐면은 끼리끼리 유유상종이란 말이 있습니다. 참 이 말은 명언입니다. <laughs> 음, 잘 들으세요. 내가 A라는 사람을 진짜 싫어했잖아요. 상대방도 똑같이 너를 혐오했습니다. 근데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우리는 내 기준에서만 얘기하려고 그래. 내 기준에서만. 네가 이러니까 내가 이랬잖아 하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들 이제 잘 들으셔야 돼요. 역지사지, 입장 바꿔 생각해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그게 안 되거든, 우리 사회는. 그래서 공명지도 아시타비가 그냥 나온 게 아니야. 봐봐. 여러분들이 인적성에서 봐봅시다. 인적성에서 여러분들은 죽어도 일 번이야. 저는 죽어도, 어? 죽어도 저는 이거 해야 됩니다. 일 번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조직원 중에서는 나는 죽어도 사 번이야. 나는 죽어도 안 됩니다. 그래서 반대합니다 해버렸거든. 봐봐봐. 아시탑이거든요, 이게. 어, 경찰은 조직생활이라겠습니다. 아시탑이란 게 무슨 말이냐면은 나는 맞고 너는 틀려야. 나는 맞고 너는 틀려. 너, 나, 그래서 나는 일 번 죽어도 해야 되고 나는 주, 너는 죽어도 해서는 안 된다 했으니까 너하고 나하고 네가 잘못됐어. 근데 얘 입장에서 보잖아요. 그럼 나는 맞는데 네가 틀려. 그럼 요 둘이 만나면 어떻게 돼? 개하고 고양이 만나면은 당연히 싸우겠죠. 그죠? 내가 싫어하는 사람 유형 적고 극복 방안이라겠어. 이거 말 잘못이면은, 잘못 적으면요, 아시탑이 돼버리고 네가 여러분 자신들이 상대방하고 똑같은 사람 돼버립니다. 상대방 입장에서 봤을 때. 자, 경찰은 조직 생활을 합니다. 수십 명의 조직원, 앞으로 수백 명의 조직원을 만나게 될 거고, 여러분들은 또 민원인을 만나게 돼요. 온갖 별의별 인간들이 수천 명, 수마, 수천 명을 만나게 됩니다. 그죠? 이들은 각자의 색들이 있고 생각들이 있고 사고가 있고 어떤 인간으로서 고유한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어요. 이거를 봐봐봐. 이거를, 이거는 나는 한 가지 생각을 갖고 있지만 사람마다 어느 문제를 볼 때는 다 방향성, 나는 일이었지만 사람들 각기 다양한 생각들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나하고 틀린 거는 여러분들이 이거를 다양성으로 봐서 다양성 똑바로 봐야 돼. 이걸 우리 경찰에서 공직에서는 창의성이라고 그럽니다. 창의성. 이게 무슨 말이야? 어느 문제에 대해서 네가 생각했을 때 너는 일이란 답밖에 못 찾았잖아. 하지만 조직원들 이, 삼, 사, 오, 육, 열 명, 오인 오색, 십인 십색이란 말처럼 다수와 함께 이 문제를 고민하니까 다섯 가지 답이 나오게 돼. 다섯 명이서 머리를 맞대게 되면. 그러면 네가 네 머리 갖고 안 되는 넓은 생각을 배우게 됐다라는 거야. 이걸 수용하고 다양성을 수용하는 인간이 있고, 그죠? 끝장 토론이라고 해서 네가 틀렸고 나만 맞아라고 외치는 인간이 있습니다. 이거는 조직생활 불가합니다. 이 새끼는 머리에 하자가 있잖아. 지만 맞다요. 그죠? 물론 본인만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때로는 본인만 틀릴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거, 세상 일이라는 거는 보는 사람의 입장에 따라서 어느 상황들의 해석이 다 달라집니다. 이해됐어? 아시타비, 나는 맞고 너는 틀리다. 그래서 여러분들 인적성 일 번, 사 번 가면 뒤진다겠다는 게 이 말인 거야. 근데 무식한 놈들은 임팩 찐따 새끼들이 찐따 아닌 척 하려고 쟤는 죽어도 일 번, 죽어도 사 번에서 저는 무조건 해야 됩니다. 죽어도 안 됩니다 하고 무식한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이것들은 전부 다 아시타비에 걸, 싹 걸려버렸죠. 그래서 인적성은 이 번 아니면 삼 번입니다. 오케이? 그리고 사, 일 번, 사 번 갈 때가 있어. 그것들은 딱 몇 개 답들은 추려놨어. 이건 임팩트가 아니야. 무식한 놈이 아는 척 하려고 할 때 입 터는 게 이쪽이야. 오케이? 잊지 마. 다양성에 대한 오인 오색 십인 십색을 잊지 마세요. 다양성, 창의성이 무엇인지. 그러면 싫어하는 사람 유형 말하라 했거든? 인간은 각자가 주어진 환경부터, 그렇지? 어, 교육, 환경, 살아온 삶의 어떤 방향성에 따라서 각자가 어느 문제를 봐도 각자가 보는 각자만의 어떤 방향성이 있는데 이걸 함부로 여러분들 신뢰, 존내 해버리게 되면 어떻게 돼? 이것도 꼭 무식한 것들이 그럽니다. 왜? 저놈은 좋은 놈이다, 착한 놈이다. 지가 나에 대해서 아는 척 할 때 지가 나보다 더 똑똑한 줄 알거든. 꼭 머리 부족한 것들이 그 짓합니다. 이해돼요? 네가 보는 거는 외적으로 눈에 보이는 단편적인 건 보고 누군가를 함부로 평가하려면 돼, 안 돼? 내가 이래서 본인의 어떤 단편적인 행동을 너는 그런 것 같아 하고 함부로 평가하면 기분 어떨 것 같아요? 이해돼요?
입 조심해. 항상 무식하면 그 입을 놀리고 그 입 때문에 화, 모든 화는 그 입에서 나와. 그리고 그건 무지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람을 싫어하는 어떤 유형의 사람 함부로 싫어한다고 함부로 직접적으로 강하게 언급해버리게 되면 안 된다는 거야. 오케이? 그냥 내가 이 사람에 대한 이해가 부족했거나 어떤 오해를 했거나 아니면 나하고 생각이 달라서, 그렇지? 왜 그 사람 그런 행동을 하는지, 왜 그런 생각을 했는지 이 문제를 같이 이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들어가야 되잖아. 근데 이걸 싫단 식으로 쳐내버리게 돼. 만약에 노관호랑 같은 인간을 싫어해요, 이런 유형을. 그 마지못해서 있었어요. 근데 봐봐. 나중에 현직 갔더니 너가 네 조직원이고 상사들이고 민원이고 팔십 퍼센트가 노관호 같은 인간이 있어. 또 어떻게 그 조직에 들어가서 살 건데 하고 이제 압박 들어오잖아요. 그럼 할 말이 있어 없어? 네가 안 가야 되잖아. 그리고 중독소리 다시 가란 얘기잖아. 가면 돼. 그냥 가서 뭘 하든지 해. 가서 네 혼자만의 세상에서. 세상 사람 함부로 누구를 싫다 만다고 평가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위험해 안 해? 네가 죽습니다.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 그러니까 내가 이 경찰 면접이 내가 진짜 짜증나는 게 뭐냐면은 내가 경찰 면접에서 성격이 배려없거든요. 이런 식으로 순수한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은 원래 그런 사람들이 아니거든? 근데 여러분 머리가 거기까지밖에 안 돼. 근데 그걸 이런 식으로 갖다 놓고 여러분들 계속 연맥이고 있잖아. 때리고 있고 압박하고 쥐어 팬단 말이야. 순진한 여러분들은 또 상처받고. 나는 일곱 번 떨어진 여자 수험생 받고 열두 번 떨어진 남자 수험생까지 봤거든? 개 씨발이야 진짜. 여러분들은 그 사람들 눈 보잖아요. 진짜 인간이 그렇게 망가질 수가 없어. 한두 번 떨어져 상처받다는데. 여러분들 다 내 부탁합시다. 항상 경찰 면접은 공권력의 주체이고 경찰 공무원이 되는 자리거든요. 현재 경찰 마인드에서 긍정적으로 항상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어떤 문제를 보는 연습을 해야 돼. 지금 노관호를 통해서 이제 그거 자꾸 느끼기 시작하고 좀 이해가 되죠, 이 말들이? 말 함부로 하는 거 아닙니다. 모든 화는 그 입에서 나온다겠습니다. 네가 책임지면 됩니다. 시원하게 놀리고 가서 시원하게 책임지면 돼요. 그래서 자, 여기는 이제 합격자 답안 쭉 읽어보시면은, 그래서 자, 합격자 답안 보면 내 질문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는 사람을 좋아하기에, 이 부분 잘 들으셔야 됩니다. 저는 사람을 좋아하기에 살아오면서 특별히 싫어했던 기피하는 유형의 사람은 없었습니다. 뭔가 느낌 와? 제시문에서 걸리면 돼요, 안 돼요? 살짝 빠져나왔지? 그 대신 두 번째, 녹아놓고 자자는 얘기야. 묻는 질문에 답해. 이 묻는 질문에 답을 안 하면 안 돼. 이렇게 빠져나가면 넌 죽는 거야. 제가 싫어하는 사람이 있었던 적은 없어서, 하지만 친구와 갈등이 있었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싫어한다는 갈등을 얘기하는 것 같은 거잖아. 그렇죠?
여기서 있었고, 이천십이 년 겨울에 여행 계획을 세우던 중 친구와 태국 여행 계획 중에 친구는 한적한 곳에서 숙소에서 편히 쉬기를 원했고, 저는 번화한 곳에서 태국의 문화와 다양한 음식들을 먹기를 원하여 숙박할 곳을 정하는 과정에서 갈등이 발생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편안히 숙박을 하는 것도 좋은 곳으로 정하기, 정하고 싶어 했고, 저는 먹을 것이, 그래서 친구는 편안히 쉴 수 있는 숙박을 하는 데를 찾았고, 저는 번화한 곳을 찾았고, 그래서 카페에서 친구가 좋아하는 케이크를 먹으면서 친구와 대화를 통해 서로가 양보했고, 친구는 호텔 대신 유스호텔로, 저는 많이 먹는 대신 유명한 식당으로 가는 것으로 서로 양보를 하고 타협점 얘기해야죠, 정확히. 이와 같은 성격은 추후 제가 경찰 되었을 때 조직원 및 민원인들과 원만한 관계를 맺는 데 장점이 될 것이라 생각하고, 이러한 경험을 통해 제가 만약 경찰이 된다면 저들과 서로 대화하고 서로, 서로를 배려하는 경찰이 되겠다. 다른 형태로서 마무리가 정리되면 되겠죠. 이래 공직가치가 딱 들어와야 되지? 자, 그 다음 이제 여기서 디귿의 일 번 갑시다. 도움을 줄 수 있었음에도 도움을 주지 못한 경험과 그때 느낀 감정을 기술하라 했거든요. <clears throat> 이런 거 나올 때 여러분 너무 어려워. 도대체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돼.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도움을, 주변 사람에게 도움을 필요로 한 상황이었어. 근데 내가 주지 않았어. 그러죠? 근데 그때 느꼈던 감정을 기술하라 했거든. 감정. 근데 이제 여러분 이런 거 주의해야 됩니다. 너무 이제 여기서 감정을 이제서 기술하라고 하니까 감정 발휘해버리면 안 돼. 여기서 항상 노관호 말을 어서 문제, 경찰 면접 문제 사조서도 접근할 때는요, 어떤 식으로 문제를 봐야 되냐면은 이 문제를 삼 인칭 개념, 남의 일처럼 딱 넓게 한번 보고, 그래서 아, 출제 의도, 이거. 그럼 너무 감정이 치우치면 돼, 안 돼? 안 돼. 그럼 너무 임팩트 강하게 물에 빠진 사람 네가 쌩 까붙다고 안 도와줬다 해버리고 이런 거 써버리면 어떻게 될 것 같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는 임팩트 주의하라고 했죠. 소소한 경험사를 얘기해야 돼요. 그래서 도움이라는 거, 그 다음에 눈물팔이 같은 거 이상한 코스프레 하지 말고, 여기 친구가 어떤 어려움이 있었었어. 그렇지? 아니면 군대 후임이 아까 어떤 어려움에 처해 있었어. 근데 그 후임이 뭘 어려워하는지, 친구가 뭘 어려워하는지 너는 너무나 잘 이해하고 있었어. 하지만 너는 네가 수험 때문에 바빴고, 아니면은 후임 여기서 바쁜 거 알았으면 네가 네 업무가 우선했었어. 우선순위에서 우선했었어. 그래서 네가 네 일 끝나고 나서, 그렇지? 늦게 도와줬어. 그때 후임이 고맙다고 했는데 그때 그동안 후임이 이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힘들어하는 어떤 그런 과정 이야기, 그 고충 충분히 있죠. 내가 우선해서 내 일이 우선순위에서 이렇게 바빴기 때문에 이렇게 했었어. 후임을 그때 못 도와주고 늦게 도와줬었고, 이때 사람에게 어떤 도움이 적절히 필요할 때는 이래서 맞게 도와줬어야 되는 데 있어서 이런 부분에 상대방 힘들어하고 그 순간 힘들어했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어서 이래서 안타까움, 가슴 아픔 이런 거 어려움 겪었다는 부분에서 미안한 감정이 들었다는 형태로 가지. 네가 친구 고민 안 들어줘 하고 친구가 손목을 그어버려서 그 극단적인 거 써버리면 돼, 안 돼? 절대 안 됩니다. 극단적으로 치우치지 말고 소소하게 풀어가세요. 이런 개념들은. 다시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이런 거 쓸 때는 항상 몇 년도 정확하게 군대든 대학이든 동아리든 알바든 수험 과정이든 여행이든 어떤 상황에서 친구가 주변 사람이 후임이 넣어서 주변 사람이 누군가가 이런 어려움에 처해 있는데 내가 그때 어떤 상황에서 도움을 드리기가 어려운 상황이었었고, 그래 그때 도움을 못 줘서 그 사람이 어떻게 이제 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나중에 내가 그 친구 얘기를 듣고 후임의 얘기를 듣고 좀 미안하고 그때 좀 더 내가 적극적으로 도와줬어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서 후회가 있었었고, 그 후회만 있어서는 안 돼. 그 이유, 그 경험을 통해서 주변에 어려운 사람이 있을 때는 항상 내가 내 일도 신속하게 끝내지만 또 상대방 우선순위를 찾아서 때로는 친구 우애를 우선으로 도와주거나 아니 내 일을 우선하고 친구의 일을 도와주면서 주변 사람을 도와주면서 이렇게 생활하면서 살아왔었다. 추후에도 경찰이 된다면 항상 주변 동료나 조직원들이 관심 갖고 주변의 사람들이 어려움이 있었을 때 항상 함께 나누면서 협력하면서 맡은 정책, 우리 전남청에서 서울청에서 진행한 어떤 어떤 정책의 효율성 높여서 시민들의 어떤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데 어떤 일조하는 경찰이 되고 싶다는 형태로 마무리가 되면 되겠죠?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오케이. 이 형태에다 여러분 경험 사례만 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번입니다. 다른 사람이 인지하지 못한 것을 해결한 경험 또는 남들이 발견하지 못한 것을 자기가 해결했던, 아까 이제 여기서 문서 다운이고 어쩌고 저쩌고 이제 앞에서 다뤘었죠? 그 내용 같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고요. 자, 답변 보시고 삼 번. 다른 사람의 이익을 위해 나서본 경험 또는 다른 사람의 의견을 취합하여 일했던 경험인데, 여기서 이제 이건 또 한번 봐요. 이 말이 참 기분 나쁩니다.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다른 사람의 이익을 위해서 네가 뭔가 했던 경험 내지는, 그렇죠? 어떤 이제 취합했던 경험이라고 그랬죠? 음, 취합 내용을 이제 정리해서 함께 뭐 했다는 얘기잖아. 여기서 이제 주의점이 있어요. 이 부분에서 주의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뭔가를 누가 뭔가 이렇게 했다면 그때는 이 말할 때 되게 기분 좋죠. 내가 이익 봤으니까. 그죠? 근데 남의 이익을 위해서 내가 구태여? 그죠? 느낌 오죠? 이때 비언어가, 내가 수업에서 비언어가 중요하다고요. 이 답을 하실 때는 해맑게 웃으면서 답하셔야 됩니다. 다른 사람의 이익을 마치 나의 이익처럼, 다른 사람을 돕는 거를 이타심을 나는 즐기는 사람처럼. 오케이? 음, 알아먹었어? 어, 그 말 알아먹으면 돼. 이 함정 이거 딱 하나예요.